GTN-TV 뉴스. 최근 자세교정 운동 전문가인 문양규 대표와의 인터뷰를 통해 애니바로 슈퍼의 혁신적인 접근법과 효과에 대해 심층적으로 논의하였습니다. 문 씨는 과거 태권도 선수로 활동하던 시절 잦은 부상으로 인해 신체의 마비 증상까지 겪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그는 수술을 피하고자 수년간의 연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으며 그 결과물이 바로 애니바로 슈퍼입니다. 문양규 전문가는 인터뷰에서 발목 가동 범위가 건강한 보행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최근 학회지에 따르면 노인의 발목 가동 범위는 평균 십 도로 나타나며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저하됩니다. 특히 장애인의 경우 발목 가동 범위가 더욱 감소하여 보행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저하는 체형 불균형과 근육 감소 등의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애니바로 슈퍼는 발목의 가동 범위를 향상시키고 고유수 용성감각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혁신적인 소도구입니다. 문 전문가는 이 제품은 유니스트 울산과학기술원에서 개발된 것으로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통해 자세 균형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를 통해 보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체형 불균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애니바로 슈퍼는 현재 울산 남구 무거건강생활지원센터와 부산 수영중학교 등 여러 기관에서 운동 프로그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문 씨는 장애인 체육관에서는 뇌졸중 기능 증진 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장애인 주간 보호센터에서는 장애인 보행 능력 운동 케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개관한 울주종합실내체육관에서는 자세 교정 and 태권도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며 청소년센터에서도 자세 교정 and 성장 스트레칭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문양규 전문가는 애니바로 슈퍼의 효과가 여러 연구를 통해 뒷받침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Ankle Range of Motion and Aging이라는 연구는 노인의 발목 외회전 범위가 나이에 따라 어떻게 감소하는지를 보여주며 발목 가동 범위의 감소가 노인의 균형 능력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애니바로 슈퍼의 효과와 관련된 주장들을 뒷받침하는 데 유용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애니바로 슈퍼는 신체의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 운동 케어 제품입니다. 애니바로 슈퍼는 정부 혁신 제품으로 인정받아 조달청에 등록된 제품으로 관공서와 공공기관, 공기업 등에서 선호되고 있습니다.
문양규 전문가는 발목 가동 범위를 개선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 애니바로 슈퍼와 함께하는 자세 교정 운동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강조하였습니다. GTN-TV 영상편집 이기백 기자였습니다.